남자라면 가차다. 아, 그리고 뭐냐, 블루스택에서 나 블루스택 이거 오늘 세팅하다가 이거 짜증, 블루스택 조금 저거인 게 그 뭐야, 해상도 조정하다가 이거 옆에 있는 거 님들 보여요? 이거 포인트? 포인트 보여? 나 이거 피카 포인트인가 이걸로 뭐 할 수 있대. 나 처음 알았어 이거. 그래가지고 이걸로 운 한번, 이걸로 한번 액땜 한번 치르고 한번 갈라고. 이게 누르면은 포인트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블루스택 스토어가 있어요, 님들. 프로게이머 티셔츠, 게임용 마우스 추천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영화 티켓 추천권 있거든? 이거 하면은 커플권이라고 해서 이제 혼자 가도 상관없겠지? 근데 커플권이니까. 내가 지금 5870 있잖아. 이거 무슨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접속만 해도 이거 뭐 무슨 포인트 주는데, 이거 하면은 뭐 바로 추첨이 되나봐. 이걸로 한번 운 써보고 한번 해보자. 수량 2개 구입. 당첨자 발표는 이벤트가 끝난 블루스택 네이버 공식 카페 개인 이메일로 알려드립니다. 아, 매주 50명이다가 지금 구입하면은 그 뭐 당첨되는 건가? 구매. 어? 즉시 당첨인가 이거? 아, 즉시 당첨은 아닌 것 같네. 이거 나중에 이거 저거 되는 거구나. 나중에, 아, 지금 내 주문 누르니까 주문 완료 떠가지고 이거 나중에 추첨이 되는 거네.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야. 포인트 사라질 거 아니야. 이걸로 이제 영화 티켓 추천 가능한 거지. 이걸로 이제 신과 함께 보는 거죠. 님들 다 여자친구 있잖아. 없어? 나도 없어. 아니면은 뭐 이거 게임용 마우스 추첨 이런 것도 해야 되잖아. 여자친구는 핸드폰 안에 있다고? 그러면 핸드폰 들고 영화 보러 가. 어쨌든 이런 게 있대요. 여러분들도 블루스택 사용하시면은 영화 티켓 이거 추천권 할 수 있으니까 님들도 한번 해봐. 어쨌든 나 이거 추첨은 일단은 나 이거 액땜 한 거 같으니까 요걸로 이제 가져가면 되겠어. 이제 바로 구매를 하면 된다. 1,000원 감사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뭐 개소리야? 어? 뭐 개소리야? 가차 할 거야. 아! 일단은 지금 뭐야, 이번에 스킨이 5개인데
チョコ食べます？
엄마 미안, 나는 아직 2D가 좋아.
<laughs> 감사합니다. 스파스. 일단 기본적으로 스파스, 마일리 요거 2개. 요거 2개는 건지고 가고 싶다. 솔직히 말하면 에일리도 뭐 나오면 좋긴 하겠지만 에일리 이게 그지 같은 게 5성 샷건이잖아요. 이거는 뜨면은 언제 줄지 몰라. <laughs> 언제 줄지 모르는 마치 그 이사카 수영복 스킨과도 같은 존재라서 그렇죠. 이제 옷은 있는데 옷걸이가 없는
チョ コ食べます？
첫 시작은 경건하게. 첫 시작은 경건하게. 호재다. 호재, 호재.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폭사 가즈아 나케야.
지보기님 구독 감사합니다. 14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가지고 있는 코인으로 일단은 한번 액땜 싹 해주고 가야 돼요. new가 안 떴다고? 정말 완벽한 호재다. 워터파크 타이쿤, 파도타기 보트. 아, 나 근데 워터파크 나 캐리비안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보도록 하죠. 어? 오, 뭐야. 이제 이 기능 생겼네? 이런 기능이 생겼네요. 요. 하지만 굳이 그럴 필요 없죠. Let's go! 자, 스킨 한번 먼저 뜨자. 자, 스파스 스킨 들어갑니다. 스파스 스킨 들어갑니다.
チョコ食べます？
찾는.
부금 문제라고? 알았어, 알았어. 부금 바꿀게, 부금 바꿀게. 그렇지! 바로 일단은 시작부터
나키아에 이은 나르비안 베이 등판.
마일리 빙수시대 먼저 건져줍니다. 여러분들, 나 얘 최근에 가챠 운이 너무 좋아. 어? 나 페고오 때, 페고에 나 황금손이라고. 어? 페고 황금손이라고. 이제 일단은 스파스까지, 이제 스파스까지 가자. 스파스까지 가자. 가챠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가챠 이렇게 하는 건데. 노잼이라고? 닥쳐! 아! 호재다. 심지어 해적의 유산, 수다쟁이 의자 3개. 나 이거 없었네. new가 떴네. 좋아요. 자, 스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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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뜬다. 어! 아! 뭐야 이거? 바다의 왕좌? 나는야 바다의 왕자, 씨는 해변의 연인.
속보 나르비안 베이 등장.
아니에요. 나 운 좋아. 나 최근에 운 좋아. 스파스 뜰 거야. 가자! 간다! 아니, 이상하다. 오늘따라 나 평소에 나 5성 중복 잘 안 뜨는데 5성 가구. 오늘따라 5성 가구 중복이 왜 이렇게 잘 뜨지?
나기 원래도 중복 잘 떴었음.
아!
チョコ食べます。
역시 나기상이야. 나기상이랑 같이 돌리면 스킨이 뜹니다. 그 음태수들이 뽑아먹고 있어요.
이거 정말 5성 가구 맞아요 이거? 내가 보기에는 이거 뗏목인데?
팩트 밴.
1,000원 감사합니다. 전혀 5성 가구가 아닌데. 그냥 나무 판때기인데. 슬슬 지금 교환권이 88개인 거 보면은 슬슬 보석이 없을 텐데 이거. <laughs>
나무가 고급 나무일 수도 있잖아.
백오동 나무인가 저게? 자, 이번에 뜬다. 이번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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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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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후!
나 찾음.
그렇지! Yes! 가차 이렇게 하는 건데. 봤어요, 여러분들? 내가 모자 쓰고 선글라스 쓰고 노래 틀고 삼박자 1,000원 감사합니다.
노잼! 노잼! 왜 뜨냐? 이래요. 그냥 가만히 그냥 재미없으면 그냥 넘어가면 되지. 웃는 사람 웃어도 되는데 노잼인들 노잼! 노잼! 좀 그만 좀 해줘. 그렇게 노잼이라고 좀 하지 마 좀.
님들 아셨어요?
마이크가 대신 저전에 누가 마이크에 밴디 달아놨냐?
어? 알았어? 노잼 노잼 거지 말란 말이야. 어? 이게 다 신의 뜻이다 이 말이야. 어? 나 이제 보석 몇 개 남았어.
그러면 안 돼. 알겠어? 모르겠다고?
<laughs> 5성 <laughs> 감사합니다.
아저씨 놀려먹으려고 놀리는 영상 돈에 대기하고 있었는데 노재민의 1,000원 돈에나 받아라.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5성 가구 누적 500개 획득, 구매 토큰 70개. 어? 아직 보석이 2400개 남았어요. 그렇다는 거는 무슨 소리다? 어? 뭐야? 나 아직 코인 구매 안 했는데 된 거 보면은 벌써 100개가 채워졌었나봐. 가자! 바다횡단 배틀쉽 어린이용. 여러분들 어린이용입니다.
어린이용. 댕댕이가 타고 다닐 수 있는 배틀쉽이죠. 댕댕이가 나온다는 소리야. 호!
チョコ食べます？
호!
와, 마일리 배 아팠는데 저 업적 보니 배 아픈 게 가라앉는다.
5성 가고 500개 뽑은 사람 누적으로 뽑은 거 봐봐봐. 아. 호재다. 미갈님이 흔히들 얘기하는 호재. 호재 후에는 뭐다? 님들 아시죠? 그 새옹지마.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있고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있다. 호재가 떴으니 좋은 일이 나올 것이다. 호재 후엔 흑우. 그렇죠. 아! 불카 18개야. 불카 필요 없어. 차라리 새 스킨 떠. 어! 아! 아! 보석 몇 개 남았죠? 640개. 제가 보기에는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경건하게 이 노래 아니야. 요 손가락 하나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손도 좀 잘라야겠다 나 내일. 허! 가자! 댕댕이! 짜!
チョコ食べます。
됐어요. 저는 여기서 손절하겠습니다. 익절하겠습니다. 예. 나 괜찮아. 나 딱 원하는 거 딱 얻었어. 나 원하는 거 얻었어, 나는.